네, 안녕하세요. 길성윤 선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삼십 번, 예, 일 학년 모의고사 삼십 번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빈칸 문제였는데요. 어, 이것도 내용, 주제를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직, 지적 겸손을 가진 사람의 성향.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진짜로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남들이 자기와 다른 관점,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에 열려있는 사람들이란 얘기예요. 예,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을 영어로 한번 적어봤어요. 이게 이것도 좀 이해하시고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은 어, 지적으로 겸손하다는 것의 진짜 의미는 무엇이냐 라는 것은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는 것이 첫 번째겠고요. 두 번째는 다른 관점에 내가 열려있는 거, 마음을 열어놓는 거, 이렇게 되는 거죠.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하세요. 가보죠. 지적인 겸손함이라고 한다면 is admitting, 인정하는 것이다. 자, 여기서 admitting은요, 어, 동명사예요. 예, 그래서 뭐뭐 하는 것이다 라는 뜻이고 이거는 to admit으로 바꿔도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둘 다 되고요. 그다음 여기는 that이 생략되어 있습니다. 자, that 이하를 인정하는 것이다. 자, that 이하가 뭐냐 하면은 you are human, 당신이 인간이라고 하는 것. 그리고 there are limits to the knowledge you have. 당신이 갖고 있는 지식, 여기도 관계대명사 that 혹은 which가 생략되어 있어요. 그래서 당신이 갖고 있는 지식에 한계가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다가 되겠죠. 아시겠죠? 네, 당신이 인간이고 한계가 있다라는 거 인정하는 거. 그래서 중요한 단어는 인정, 한계, 한계를 인정하는 거. 오케이? 알아두시고. 다음, it involves. 이것은 포함합니다. involve는 포함하다라는 뜻으로 쓰일 때 뒤에 ing를 목적어로 취합니다. 그래서 어, recognizing ing 기억하시고요. that 이하를 인정하는 것입니다. that 이하가 뭐냐면 당신이 어, 인지적, 개인적 편향을 가지고 있다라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사람은 아무리 객관적으로 살려고 하더라도 어, 편견과 편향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예, 이걸 인정을 해야 돼요. 예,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 다음 여기에 that과 여기에 that을 표현을 표시를 좀 해두시고 둘 다 접속사 that인데 이게 어, 병렬 구조거든요. 접속사 that의 병렬 구조. 자, 요때는 생략할 수가 없습니다. 이, 이 부분에 이 that은 무조건 있어야 된다는 거 that이 꼭 기억하세요. 얘는 생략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러니까 인정하는 게 두 개인 거죠. 첫 번째 인정은 내가 편견을 가지고 있다는 것. 두 번째는 당신의 뇌는 tends to see things, 어떤 것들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다. tend to니까. In such a way that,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여기서 that은요, 관계대명사 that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which로 바꿔 쓸 수 있고요.
그럼 여기 that부터 others까지가 way를 꾸며줍니다. 그러니까 your opinions, 당신의 의견과 viewpoint, 관점이 are favored over, above others요. 이 others는 other opinions를 말하는 겁니다. Other opinions, other viewpoint. 다른 관점과 다른 의견보다 선호된다, 선호되는 그러한 방식으로 어떤 것들을 바라보는 경향이 있다라는 걸 인식하는 게, 그러니까 인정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 말이 어렵지만 이게 한글로 좀 읽어볼게요. 당신의 두뇌가 자신의 의견과 관점이 다른 것보다, 그러니까 내가 갖고 있는 의견과 관점이 다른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의견과 관점보다 더 선호된다. 이게 바로 무슨 말이에요? 편견을 가지고 있다는 얘기죠. 그죠? 자, 그런 것을 인정을 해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거기서부터 시작한다는 거죠. 이해 가시죠? 예, 그렇게 알아두시고 어법은요. 요거 that 관계대명사라는 거, 그 다음에 are favored 수동태라는 것 기억하세요. 왜냐하면은 주어가 너의 관점과 의견이니까, 의견이 선호가 되는 거니까. 알겠죠? 자, 그 다음 It is being willing to do. 자, 요거 또 중요하고요. 여기서의 being은 어, 마찬가지 아까 위에서 배웠던 이 admitting과 똑같은 개념이에요. 그래서 여기도 to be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자, 이것은 is being willing to, be willing to라고 하는 것은 기꺼이 뭐뭐하다라는 뜻이죠. 기꺼이 뭐뭐하다. 그 다음에 work to, 여기서 work는 노력하다 정도로 해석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overcome은 극복하는 거죠. 이러한 편견들을 극복하고자 노력, 기꺼이 노력하는 것을 의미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여기서 it이 가리키는 것은 아마도 이제 지적인 겸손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적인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갖고 편견을 갖고 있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 다음에 이것을 극복하고자 기꺼이 노력하는 것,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왜 노력하죠? In order to, 뭐뭐 하기 위해서가 되겠죠. Be more objective, 중요한 단어죠. 객관적이기 위해서. 그리고 make informed decisions요. Informed decision이라고 하는 것은 어, 정보에 근거한 결정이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너무 편협하지 않고 객관적인 결정을 내리기 위해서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objective와 여기서 informed는 비슷한 개념의 단어라는 거죠. 좀 더 객관적이기, 객관적이게 되기 위해서가 되는 거죠. 아시겠죠? 자, 여기서 단어 좀 볼게요. 여기서 willing이라는 단어는 반대말 알아두세요. 반대말 reluctant 그리고 hesitant. 둘 다 꺼려하다라는 뜻입니다. 싫어하다, 꺼려, 아니, 꺼려하는 형용사. 이거는 기꺼이 뭐뭐 하는 이라는 뜻이니까 반대말이죠. 그 다음에 objective는 객관적인이라는 뜻이었죠. 반대말은 뭐, 뭡니까? subjective가 되겠죠. 주관적인. 이렇게 이런 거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다음도 어법 중요합니다. 이렇게 연결을 시켜놓고 이렇게 보죠. 주어가 people이니까 동사는 are이 된 거죠. <clears throat> 지적인 겸손함을 보여주는 사람들은 more likely to be receptive예요. 자, 이거 more과 receptive 알아두세요. receptive는 좀 더 수용적이다. 더 잘 받아들인다는 거죠. 더 잘 받아들이겠죠. more이겠죠. To learning. 자, 요거는 어법상 중요해요. 여기서의 to가 전치사 to기 때문에 뒤에는 ing가 왔습니다. 이거 동사 원형 오면 안 돼요. learn 오면 안 됩니다. 오케이? 그래서 learn from others요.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것에 더 수용적이다. Who, 어떤 사람이죠? Think differently than they do. 그들보다 그들과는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들. 제가 첫 번째 말씀을 드렸죠. 진짜로 지적으로 겸손하려면 첫 번째, 내가 한계가 있다는 것, 내가 편견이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되고, 두 번째는 다, 나와 다른 관점을 가진 사람들로부터 배울 수 있어야 되고, 내가 그, 그거에 마음이 열려 있어야 되고, 오케이? 중요한 부분이죠. 어법은요, 요거 두 개. differently는 부사죠. 이 부사가 나온 이유는 앞에 있는 think 동사를 꾸며주기 때문이고, 어, 그 다음에 do는요, <clears throat> 여기서는 think를 받은 거죠. 일반 동사를 받았기 때문에 do죠. 이거 are로 바꿀 수 없다는 거, 이것도 시험에 잘 나오죠. 그 다음, 자, 그러한 사람들은, 이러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죠? 그러니까 자신의 한계를 인정하고 남들과, 그러니까 남들의 의견을 잘 들어주는 사람들은 tend to be well liked예요. 잘, 그러니까 뭔가 사람들한테 사람들이 좋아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존중을 받는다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존중을 받고 좋아함을 받은 거니까 수동태죠. 이거 기억하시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 이 문장은 외워두세요. 시험에 진짜 잘 나올 것 같은 구문이에요. 이게 무슨 구문이냐면 가주어 진주어, 아니, 가목적어 진목적어 구문. it이 가짜 목적어고요. that절이 진짜 목적어가 됩니다. 그래서 이건 이제 어떻게 해석하냐면은 지금 어떻게 나왔냐면 make it clear 나왔죠. clear를 A라고 하고요. that절이 나왔죠. that B라고 하죠. 자, 이렇게 써놓으시고요. 해석은 어, B 하는 것이 A 하도록 만들다 라는 뜻이죠. B 하는 것이 A 하도록 만들다. 오케이? 자, 그럼 해석해 볼게요. B부터 They value what other thing, uh, other people bring to the table. 어, bring to the table 이라는 말은요. 어, 의견을 내다, 제시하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의견을 내는 것을 그들이 value 한다는 거. value는 동사로 쓰였으니까 가치를 두다, 즉 어, 뭐죠? 존중하다 이런 의미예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제시하는 의견을 그들이 존중하는 것을 make it clear, 분명히 하기 때문에. 오케이? 자, 봐봐요. 여기 좀 어렵죠?
어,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것에 수용적이래요. 그러니까 잘 배운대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의 말을 잘 들어주고 open mind라는 거죠. 근데 그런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한테 존중도 잘 받고 다른 사람들이 좋아하기도 한대요. 왜냐하면 그들이 다른 사람들이 제시하는 의견을 가치를 여기는 걸 분명하게 하기 때문에. 쉽게 말하면 다른 사람들이 얘기하는 것에게 것을 존중해주기 때문에. 아시겠죠? 예, 그렇게 이해하시고요. 이 부분은 해석을 너무 완벽하게 하지 말고 의미만 잘 알아두시고 여기는 빈칸 혹은 어법 혹은 서술형 문제로 출제될 가능성이 높으니까 꼭 외워두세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이거 humble이 겸손한 이란 뜻이고요. 어, 그리고 humility, 여기 나와 있는 이 humility가 명사형이에요. 겸손함. 이건 겸손 이런 뜻이죠. 오케이? 그래서 지적으로 겸손한 사람들은 want to learn more, 더 많이 배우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are open to, 자, 제가 말했죠. 중요한 부분이죠. 열려 있다라는 거죠. To finding information. 자, 여기는 ing는 어법상 중요해요. to가 전치사로 쓰였기 때문에 아까 여기랑 똑같죠? 예, 그래서 뒤에 ing 기억하시고요. 어, variety of는 다양한이란 뜻이니까 다양한 근원으로부터 정보를 찾는데 열려 있다, 개방적이다. 그리고 they are not interested in, 그들은 별로 흥미가 없습니다. 뭐에 흥미가 없죠? In trying to appear or feel superior to others요. 다른 사람들보다, 이거 superior to 알아두세요. 뭐뭐보다 우월한 이런 뜻입니다. 다른 사람들보다 우월함을 느끼거나 우월하게 보이려고 노력하는 것에 별로 흥미가 없습니다가 되겠죠. 그러니까 겸손한 거죠. 아시겠죠? 이런 사람이 돼야 돼요, 여러분. 예, 제가 딱 이런 사람인데 여러분들은 잘 안 믿겠지만 예. 아는 거 많고 똑똑해도 뭔가 더 배우려고 하고 노력하는 거죠. 예, 이런 사람이 되어 그러면 성공합니다. 아시겠죠? 예. <laughs> 그리고 superior to는요, 우월한 이란 뜻이죠. 이거랑 반대말 알아두세요. inferior. 이거는 열등한 이런 뜻이죠. 이것까지 꼭 기억하세요. 자, 그러면 이 지문은 일단은 주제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주제라기보다는 주제가 나올 수도 있는데 지적으로 진짜로 겸손한 사람들이 갖고 있는 특징을 꼭 알아두셔야 돼요. 첫 번째 뭐라고요? 한계를 인정한다. 어, 그리고 자기가 편견이 있다는 것을 인정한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다른 사람들로부터 배울 수 있다. 다른 사람들을, 나와 다른 의견들에게 내 마음이 열려 있다. 그거 꼭 기억하시고요. 어법은 제가 노란색 친 거 꼭 기억하시고 특히나 이 부분, 예, 요거는 정말 시험에 나올 가능성 높습니다. 예, 그 정도 봐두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삼십 번 수업을 마치겠습니다.